안녕하십니까. 폴리우레탄 성형기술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elastomer 쪽인데요. 우리가 그 TPU라고 하는 게 폴리우레탄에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 TPU 칩을 만들어서 사출 성형하는 성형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폴리우레탄 처방으로 polyol isocyanate 반응시켜 가지고 이액형으로 캐스팅이라고 하는 공법에 의해서 성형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그 캐스팅에서 이 경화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전반적인 elastomer 캐스팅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경화제 부분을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시작은 이겁니다. 폴리우레탄 캐스팅 elastomer. 이 polyol을 가운데 두고 diol이에요. 대체로 diol 씁니다. NCO도 diol이에요. Diol인데 양쪽에다 이렇게 붙이면 NCO 말단인 prepolymer가 됩니다. 이렇게 요거예요. 우레탄 그룹이 있고, 그래서 이제 NCO 퍼센트 몇 퍼센트짜리 prepolymer입니다. NCO rich prepolymer. 그래서 이 prepolymer가 된 걸 가지고 여기에 NCO에다가 이제 말단에 chain extension, 이것도 diol로 하거나 또는 diamine. Diamine은 이제 관능기가 4가 되죠. 여기는 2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diamine으로 그 curing을 하면 이제 이거를 이제 curatives, curing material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는 이제 chain extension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거는 용어 혼란입니다. 이거든 저거든 상관없습니다. Chain extension이든 그 curative든 가히 구별 없이 쓰고 있어요. 올 알코올을 쓰느냐 아민을 쓰느냐 이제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여기는 우레탄 결합이 나오고 여기는 우레탄 with urea, urea 이렇게 우레탄 urea, 요 밑에 줄이 다르죠. 그래서 이제 segment가 이제 hard segment가 있고 soft segment가 있는데, 여기 이제 urea니까 훨씬 세죠, 이거보다. 그래서 이쪽이 이 좀 센 쪽, engineering plastic 쪽이 많이 쓰이고요. 여기 이제 그 commodity 일상생활용품들 많이 쓰이고요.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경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성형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이제 성형 기술이니까 아무래도 원료보다는 성형 기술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많이 해 드려야 되니까 여기 이제 앞에 내용이랑 영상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MOCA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시작 포인트에서 여기 랑세스에서 이렇게 요걸 인용을 했고요.
이제 여기 보면은 아디프렌하고 비브라탄이라고 하는 이 prepolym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브라큐어라는 curative 경화제가 있고요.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코팅 elastomer, 이렇게 elastomer가 있습니다. elastomer가 보면 네, prepolymer, 뭐 curative, catalyst. Catalyst는 이제 발포가 안 돼야 되잖아요. Catalyst 만일에 쓴다 하면, 안 쓸 수도 있고 쓸 수도 있는데, 만일에 쓴다 하면 금속 촉매를 쓰게 되겠죠. 아민 촉매를 쓰면 발포가 일어나니까요. 이렇게 돼서 이제 뭐 스프레이 할 수도 있고 코팅도 할 수 있고, 어쨌든 이것도 thermoplastic 폴리우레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TPU 칩을 만들어서 사출하는 것도 TPU고, 이렇게 elastomer 만드는 것도 TPU고요. 자, 이제 성형 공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색깔이 샘노랗죠? 되게 예쁘죠? 노란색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모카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네, 노랗고 반짝이고. 지금 이제 여기 중단해 볼게요. 여기 보면은 액을 지금 붓는데 위에서 부어지는 액 요거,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액 요거가 다르죠. 밑에 있는 건 아마 polyol이고 heating이 된 상태가 됐을 거고요. 위에는 모카를 녹여서 붓는 걸로 보여요. 그쵸? 위에서 부어지는 액이 지금 노란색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말씀드릴게요. 밑에 있는 게 지금 TDI prepolymer인 것 같고요. 잘못 말씀드렸어요. TDI prepolymer인 것 같고, 위에가 모카가 들어간 polyol side. 네. 그래서 이제 두 개 이소 polyol을 지금 섞는 거죠. 지금 온도는 되게 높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소 polyol이 섞여 가지고 성형 틀 몰드에 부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몰드가 아마 데펴져야 되기 때문에 거의 그 80도씨 이상 이렇게 보거든요. 모카를 쓰는 애들은 80도씨 이상 데펴서 씁니다. 조금 낮아야 60도씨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heating할 수 있는 곳 안에서 녹여가지고 꺼내서 지금 leveling 하고 있네요. 지금 레벨 너무 많이 버리는데 갖다 놔야 되네. 이게 지금 기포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폼하고 이게 non-foam하고 다른 게 뭐냐면, non-foam은 어떻게든 기포를 제거하는 쪽으로 chemical도 쓰고요. 그러니까 소포제 그런 걸 쓰고요. 그 다음에 degassing이라고 해서 vacuum을 걸어 가지고 기포를 다 빼내요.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기포가 없게 만들어 가지고 주입 성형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 액을 Leveling이라고 하죠. 이게 그 M 높이를 딱 맞추는 거죠. 수평을 잡아놓고 M 높이 맞추는 겁니다. 지금 이건 타령입니다. 타령. 에어로, 좀 따뜻한 에어로, 뜨거운 에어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타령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영상은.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보겠습니다. 이 노란색 요거 노란색 컬러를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일단 무시하고 노란색 컬러를 넣었다고 보기는 맞는데, 요거 모카가 생각이 나서, 그 관련해서 생각이 나서 제가 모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모카의 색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구조는 이제 어떤 구조냐면, 이게 여기 다 잘라내면 MDI에 NCO기 떨어져 있는 몸통 구조예요. 그래서 기본 구조가 MDI를 만드는 아닐린, 이 염소를 빼면 아닐린이라고 해서 요거 그 MDI 원료죠. MDI 전 단계 MDA라고 하는 겁니다. MDA, 아닐린. 그리고 여기에 이제 chlorine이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MOCA라고 부르고 이름은 4,4-methylene bis 2 chloro aniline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MOCA도 이제 약자예요, 약자. 그래서 쭉 보면은 MOCA라고 써 있고 polyurethane curing agent 이렇게 돼 있고요. 구조는 요게 여기 축을 중심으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 붙을 수도 있고 여기 여기 붙을 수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구조가 보면 이쪽 이쪽 대각으로 붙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붙을 수도 있고, 여기가 축이에요. 여기가 축에 의해서 amine curing agent. 색깔은 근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얀색도 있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하얀색은 본 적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변색이 약간 가 있는 노르스름한 색깔 이렇게 보면은 하얀색도 있긴 있네요. 네, 근데 저는 항상 이런 색을 봤어요. 이보다 더 노란색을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성형을 한다고 돼 있어서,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이전에 이런 거 성형하는 거를 이제 봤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모카에 대해서 좀 찾아보는 거죠. 이거죠. 모카, MOCA. 이게 원래 영문 페이지인데 제가 한글로 바꿔놨어요. 근데 보면은 폴리우레탄 생산에서 경화제로 사용되는 물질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인간 방광 발암물질로 알려진 벤지딘 구조와 유사, 그냥 유사하면 발암물질이에요. 네. 생쥐에서 쥐에서 간종양 유발하고요. 폐암, 유선암종 유발하고요. 개에서 방광암 유발하고요.
이거 쓰면 안 되겠죠. 근데 많이 씁니다. 여전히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MOCA free 해가지고 이거보다 조금 가격이 있는 대체 물질을 이제 쓰게 되는 거죠. 근데 여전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의 elastomer engineering plastic용으로. 왜냐하면 성능을 따라가지를 못해요. 대체 물질들이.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딱 보면 구조 보면 이 아민의 관능기가 4개잖아요. 2개, 2개 해가지고 결합하고 여기 chlorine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 자체가 되게 단단한 구조예요. 단단한 구조여가지고 내구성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이게 원래 영문 구조니까 이렇게 보면은 MOCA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봐야 게 분자량이 267, 여기 냄새 살짝 있어요. 살짝, 아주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무거워요. 그러니까 녹여놓으면 가라앉죠. 열심히 섞어줘야 되죠. 그 다음 melting point가 이 정도예요. 104에서 109도 이렇게. 그러니까 100도 이상 올려야 녹는 거죠. 그래서 폴리올을 100도 이상 올려가지고 거기에 MOCA를 녹여가지고 쓰는 형태고요. 아니면은 MOCA를 별도로 집어넣죠. 이제 녹이는 용기 heating을 해가지고 별도의 이제 서비스 탱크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 어쨌든 그렇고요. 해롭습니다, 몸에. 그래서 이제 MOCA를 대체해서 여기 이제 curative checking standard에 대해서 이렇게 Xantrade라고 하는 젠트레이드 이렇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쭉 나열이 돼 있어요. 지금 MOCA가 있고요. 오른쪽에 특징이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요. MCDEA 이게 이제 MOCA 대체용으로 많이 쓰고요. 이 뒤에 DTDA, 그 다음에 DMTDA, 그 다음에 P100에 이거는 이제 para amino benzoate ester of PTMEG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여기 상온에서 solid냐 liquid냐, liquid는 아무래도 약해요. 그러니까 상온에서 solid인 원료가 들어가서 폴리우레탄을 성형할 때 그거랑 상온에서 liquid인 원료가 들어가서 폴리우레탄을 성형할 때 그 내구성이나 강도 이런 측면 그런 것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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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법칙, 이렇게 센 놈이 센 환경에서 센 것을 만들고 그거는 또 성형하기도 세다, 복잡하다, 어렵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MBOEA도 liquid로 있네요. liquid들은 좀 약한 느낌이겠죠. 그래서 solid는 solid로 대체해야 맞기 때문에 요게 아마 주로 쓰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격적인 요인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구조적으로 보면 요게 구조가 좀 쉬워 보이지는 않아요. 제가 한번 구조를 한번 봐볼게요.
보면 이미지 이 보면 요 정도가 구조겠네요. 예, 아민의 chlorine인데 이렇게 이 에틸기가 구성되어 있네요. 에틸기. 예, 에틸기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붙이기가 더 어렵죠. 이게 에틸기에 아민, chlorine 이렇게 만들기가 더 어렵게, 구조가 복잡하면 더 어렵고 비싸요. 네, 그 정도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비싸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curing agent가 MDI base냐 TDI base냐 이게 좀 달라요. 이 methylene bis 이건 다 MDI예요. Methylene bis MDI. 그 다음에 TDA 이렇게 끝에 나가는 건 TDI. 여기도 toluene diamine 이 TDI죠. TDI에서 TDI 전 단계인 걸로 이제 만드는 것들이죠. 여기는 이제 methylene bis MDI 쪽. 그러니까 느낌상으로 보면 MDI하고 TDI하고 비교했을 때 MDI가 더 세 보이는데, 근데 여기 이거는 다르죠. 왜 다르냐면 여기 direct로 아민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회전이 있으면 약해지는 거죠. 여기 TDI에 이게 붙으면 DTDA, DTDA 이건 액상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보면은 benzene ring 하나의 아민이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훨씬 단단하죠. 단단해요. 이게 자체가 액상임에도 불구하고 단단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조금 차이가 있어요. 화학 구조에서 구조를 보고 막 함부로 예단하고 그러면 안 돼요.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구조를 잘 들여봐야 돼요. 네, 어쨌든 이게 이제 메틸, 에틸 이런 게 붙어 있으면 조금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게 요거보다는 얘가 물성이 약하다는 걸 그냥 구조를 통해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자, 파워포인트로 돌아가서 요거 설명드렸고요. 발암성. 그래서 이제 요거는 쓰면 추적 관리죠. 이제 우리가 사서 쓴다 그러면 기록하고 얼마나 썼는지 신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체 물질들 이렇게 쭉 아까 설명 들었고요. 여기 전트레이드에서. 그 다음에 여기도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는 아민 계열이고 이쪽에 이제 그 diol 계열이 있는데, diol 계열은 이렇게 BDO, 1,4 butanediol이나 뭐 1,6 hexanediol 이런 것도 쓰이는데 elastomer죠, 이것도. 근데 아무래도 이제 아민 계열보다는 조금 약하죠. 우레아 결합보다 우레탄 결합은 약하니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응용이 그러니까 TDI가 있고 MDI 있고 또는 NDI도 있어요. elastomer에 NDI, 예, naphthalene diisocyanate, 또는 이제 더 약한 것들은 이제 HDI, XDI 이렇게 aliphatic diisocyanate가 있죠. 그런 것들 통해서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조합을 해서 elastomer를 만든다 그러면 굉장히 다양한 물성의 TPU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돌덩이, 쇳덩이만큼 단단한 elastomer도 만들 수 있고 보들보들한 elastomer도 만들 수 있고요. 자, 이거 영상 마지막으로 보면서 정리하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요게 요 자료인데요. Elastomer 관련해서 캐스팅 elastomer 엄청나게 많습니다. 영상이. 예, 여기 이 자체 자료 안에서도 굉장히 많다라는 걸 보여주는데요. 이게 타이완에서 만든 자료예요. 여기 보면은 이런 제품들이 나오죠. 이게 이제 engineering plastic이나 성형 부품, 성형품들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 뭐 가스켓, seal 이런 것들도 나오죠. 여기 분명히 TPU라고 돼 있어요. TPU, 예, casting elastomer. 그 다음에 이제 PTMG가 여기 좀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PPG의 TDI인데 여기 이제 curing agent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같이 쓸 수도 있는데 보통은 잘 안 쓰죠. PTMG에 TDI, PTMG에 MDI, prepolymer 이렇게 폴리에스터 A의 adipic acid 폴리에스터 이렇게 만들면 이제 조금 그 폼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좀 부드럽게. 근데 이건 폼이 아니고 롤러 같은 걸로 만들 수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 색깔 coloring material 빨간색을 넣는데 PTMG, TDI, PU, prepolymer 이렇게 돼 있는데 curing agent에 MOCA가 들어가 있죠. 여기가 prepolymer, 여기에 이제 curing agent가 들어있는 polyol 처방 이렇게 있죠. PTMG에 MOCA를 같이 썼네요. 여기는 PTMG MDI hot cast PU인데 14 비디오를 썼네요. 예, MOCA 붙었네요. 여기는 PPG TDI casting PU인데 이건 좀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MOCA를 썼네요. Shore hardness 범위가 너무 넓네요. 55에서 97. 이건 다양성을 의미하죠. 굉장히 다양한 걸 만든다는 거고. Prepolymer에 TDI prepolymer에 여기 이제 polyol 처방. 다 지금 캐스팅은 two component니까 A액, B액 이렇게 A액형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PPG MDI hot cast polyurethane 이렇게 돼 있고요. 70에서 95A 높네요. Hardness가 14 BDO curing agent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성형 온도 같은 거 앞에 좀 있는데 제가 넘어갔는데요. 이 working temperature 보면 100도 이렇게 돼 있죠. 100도. 사람 손을 만지면 뒤죠. 네, 화상 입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 온도가 MOCA 때문에 와요. MOCA를 쓰면 여기 되는 거고요. MOCA를 안 쓰면 이제 좀 낮아도 되는데, 예, MOCA가 참 이게 다루기 힘든 게 뭐냐면, 아민이기 때문에 반응은 엄청 빠른데 melting point 때문에 온도를 높게 해서 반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MOCA를 쓰게 되면 MDI prepolymer로 컨트롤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근데 MDI로 했네요. 여기는. 아닌데 MOCA 안 썼네요. 이거 전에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여기랑 여기가 잘 안 맞네요. 살짝. 자, 여기를 보는 것 같겠어요. 여기랑 안 맞아요. 네, 넘어갈게요. 여기는 이제 폴리에스터 TDI hot cast PU elastomer인데 Shor가 되게 높고요. TDI니까 MOCA를 썼겠죠. 네. TDI, MDI하고 MOCA도 쓰기도 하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TDI하고 MOCA가 합이 잘 맞아요. 보통의 경우고요. 예외적인 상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그렇다, 반드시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냥 최종 제품의 물성에 따라서 TDI를 선택할지 MDI를 선택할지 MOCA를 선택할지 MOCA 아닌 걸 선택할지 이렇게 달라집니다. 성형은 이렇게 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 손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예, MOCA죠. MOCA curing agent, DMTDA curing agent도 있고요. 이 정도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MOCA 대체 물질 MCDEA 이런 것들이 쓰인다. 이외에도 이런 유사한 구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많이는 아니고 그래도 제가 본 것만 해도 이거 말고 두세 개 정도 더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uring agent들이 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씩 아민이 있는 건 아니고 보통 MOCA 대체는 아민이 양쪽에 붙어 있습니다. 자, 영상 봤고요. 이 정도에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